열왕기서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특징 중에 하나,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리더십, 그에 대한 상은 평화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역하는 리더십, 그에 대한 벌, 그것은 끊임없는 전쟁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유다왕 12대 왕 아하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의 손자 므낫세와 함께 유다 역사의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는 왕입니다. 이전의 왕들은 악을 행하더라도 가끔은 돌이켜 선행도 착한 일도 하였지만 아하스만은 통치 16년 내내 악한 일만 일삼았습니다. 그렇게 하기도 어려울 텐데 하여튼 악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 왕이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20세에 왕에 올라 처음 4년 동안은 아버지 요담과 함께 공동으로 나라를 다스립니다. 요담 왕, 그는 하나님 앞에서 바른 정치하고 나라를 강하게 만든 괜찮은 왕이었는데 어찌하여 그 아들은 이렇게 철저하게 악한 왕이 되었는지, 악은 정말 이렇게 끈질긴 것 같습니다. 아버지 옆에서 본 것도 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죄를 지었을까? 아하스의 악정 중에서 가장 핵심되는 것, 그것은 우상숭배입니다. 우리나라 역사를 좀 보더라도 조선의 여러 왕들 중에서 성군들이 여럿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세종대왕이 있고 그 이후에 경국대전이나 주요 책들을 제도를 정비하고 서적을 펴낸 성종이라고 하는 왕이 있죠. 이룰 성자를 써서 이루었다 성종입니다. 근데 그 왕의 아들이 우리가 잘 아는 폭군 연산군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꽤 괜찮다고 해서 아들까지 이렇게 되지는 않은가 봅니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이래서는 안 되는데 아하스 왕, 그는 우상숭배의 극치를 달립니다. 바알의 우상을 부어 만든 것뿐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힌놈 골짜기에서 자식을 불에 태워 죽이기까지 하는 있을 수 없는 우상숭배의 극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역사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을 둘러싼 주변국들의 세력을 보면 아람이 있고 이스라엘이 있고 남쪽엔 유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발현한 제국 앗수르가 있습니다. 서로 팽팽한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비록 세력은 좀 약하지만 주변에 에돔과 블레셋이라고 하는 족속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전쟁의 이야기가 조금 자세하지는 않아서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역대하의 말씀을 참조하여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전쟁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아람과 이스라엘 그리고 유다와 앗수르 네 나라가 팽팽한 힘의 균형을 갖게 되는데, 이 짝수라서 그럽니까? 둘둘씩 짝을 좀 먹게 됩니다. 아람하고 이스라엘이 좀 한패가 되고 그만큼 친하진 않지만 남유다와 앗수르가 조금 서로의 목적에 의해서 이제 붙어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아람과 이스라엘이 한 패가 되어 유다를 공격하게 된 상황입니다. 아람의 왕 르신, 그는 이스라엘 군과 연합하여 유다를 침공하고 수많은 포로들을 잡아갔습니다. 고대시대에 많은 포로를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노동력을 이용하여 더욱 강한 국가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아람 왕 르신은 희희낙락, 내가 전쟁에서 이겼다, 의기양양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내리신 징벌, 전쟁에서 패하게 한 것은 유다 왕 아하스의 징계일 뿐이지 아람 왕 르신을 지키기 위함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아람 왕, 잠시 잠깐 전쟁에서 이긴 것처럼 보인 그는 결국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고 역사의 뒤안길로 물러서게 됩니다. 르신, 그는 아람 왕의 마지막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의 왕은 베가라고 하는 왕입니다. 그 역시 유다를 침공하여 수많은 전리품과 포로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역대하 말씀에 보면 죽은 사람이 10만 명이 넘고 포로로 끌려간 자가 20만 명이 넘습니다. 말이 그렇지 10만 명이 고대에 죽었다, 20만 명이 포로로 끌려갔다, 아비규환, 정말 말도 안 되는 처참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패한 쪽에서 보면 그런데 이긴 쪽에서 보면 20만 명의 육박하는 포로를 얻고 수도 사마리아로 왕은 의기양양 귀환하고 있습니다. 이때 오늘 본문에는 등장하고 있지 않지만 열왕기하에 보면, 역대하에 보면 선지자 오뎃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노기가 충천하여 유다 백성을 살육하고 포로로 끌고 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결국 아브라함의 후손 형제라고 부르게 하시고 선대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선지자 오뎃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을 선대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역대하 28장 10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라고 책망하시기까지 합니다. 비록 이렇게 아람과 이스라엘이 연합하여 유다를 침공하여 큰 전과를 거두긴 했지만 결국 이것은 유다 왕 아하스의 죄악 때문에 내린 하나님의 징계의 결과이고, 결코 이스라엘이 그들보다 영적으로 우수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편을 들고 유다는 망하게 전쟁에서 패하게 한 건 아니다. 실제로도 북조 이스라엘이 136년이나 먼저 유다보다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맙니다.
유다 왕국 아하스라고 하는 악한 왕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지만 다윗의 계보를 잇는 남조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포로들을 집으로 돌려보내게 하셨고 자비를 베풀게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끝난 것 같은 전쟁 이야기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세력이 강하지는 않았지만 에돔과 블레셋이라고 하는 국가가 또 부족들이 전쟁 상황을 틈타서 자신들도 세력을 키우기 위하여 이스라엘 연합군 공격을 받고 휘청거리고 있는 유다를 공격해 옵니다. 정말 사방팔방에서 유다를 공격해 오지요. 왕 아하스의 죄악, 우상숭배. 여러분, 우상숭배하는 이유가 뭐죠? 아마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한데 하나님 말고 다른 건 없나? 하나님 말고 내게 직접적으로 뭔가 나의 답답함을 해결해주고 내가 급한 이것들을 해결해주는 뭐 다른 거 없나? 기웃기웃하니까 우상을 찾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잘 돼야 될 텐데 결국 아하스 우상숭배 극치를 달렸던 그 왕은 사방팔방에서 공격을 받게 됩니다. 자, 이 정도가 되면 아하스 그는 돌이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악한 왕 하는 것 좀 보십시오. 그가 한 것, 그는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청한 것입니다. 늑대를 몰아내려고 호랑이를 불러들인 격입니다. 앗수르 왕은 호시탐탐 지중해 비옥한 땅을 차지하려고 노리고 있었는데 남조 유다의 왕 아하스의 도움에 흔쾌히 응하는 것처럼 위장해서 결국 그들을 포위하고 약탈하고 공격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것은 비단 그 이스라엘 지역에 그 당시 그때만 있었던 일은 아닙니다. 세계 역사를 보더라도, 아니 당장 우리나라 역사만 보더라도 서로 국가들은 서로의 이익 때문에 붙었다가 떨어졌다가 하지 않습니까? 삼국시대에 고구려와 백제가 나당연합군이라고 하는 신라와 당나라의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하는 것 봅니다. 한 민족이라고 하는 고구려, 백제, 신라가 함께 붙여서 오히려 당나라를 쳐들어가면 모를까. 이게 거꾸로 돼서 당나라 호시탐탐 한반도를 노리고 있는 그들에게 신라가 빌미를 제공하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국 하남 평양 이남은 신라 너희 다 줄게 그 약속 어기고 결국에는 전쟁 벌여서 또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이렇듯 서로의 목적에 의해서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남조 유다 온통 공격을 받게 되니까 강대국처럼 보이는 앗수르에 손을 내밀었고, 앗수르는 당연히 그래, 내가 이제 지중해 연안 그 비옥한 땅을 얻어야겠다, 유다와 손을 잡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도움을 청한 쪽이 유다 아하스 왕이니 앗수르 왕의 마음을 얻어야겠습니다. 그에게 가서 돈으로 뇌물을 줍니다. 근데 왕이 뭐 자기 곳간에 갖고 있는 뇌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결국 백성들의 고혈을 빼낸 뇌물, 그것 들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있는 기물, 그것을 녹여 만든 그것들을 가지고 한낱 인간에 불과한 앗수르 왕에게 갖다 바치는 어이없는 죄악을 또다시 범합니다. 우상숭배를 통하여 정말 죄악에 푹 빠져있는 아하스 왕, 그가 보이는 것은 그저 어떻게 하면 이 순간을 모면할 것인가, 돈이라도 만들어 백성들에게 세금이라도 거두어 앗수르 왕에게 손을 내밀고 우리 좀 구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도움을 주십시오, 벌벌벌 벌벌벌 떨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죄악, 어찌 보면 잠깐은 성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앗수르 왕이 내려와서 아람 왕 르신을 죽이죠. 그리고 이스라엘도 공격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람의 수도 다메섹을 앗수르의 도시로 귀속시켜 버렸습니다. 그런데 자, 이것이 또 다른 불행의 씨앗이 됩니다. 앗수르, 전 세계를 휘어잡는 제국이 되어야겠다라고 하는 야욕에 있는 그들에게 불을 붙여주었습니다. 도와주었으니 이제 너희는 내놓아라. 우리 군사들을 희생하여 너희 소원을 들어주었으니 내놓아라. 시꺼먼 속내를 드러내고 유다를 압박하여 들어옵니다. 지정학적으로 사실 이스라엘과 유다 사이에 아람이 있어서 앗수르와 완충지대 역할을 했는데 아람 없어졌으니 이제 그야말로 앗수르 앞에 이스라엘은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사방의 적들이 유다 왕국을 샌드백처럼 난타하고 있습니다. 주변국들이 샌드백처럼 유다 왕국을 공격하고 있는 이 상황, 그것은 아하스가 성경에 있는 그대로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셨기 때문입니다. 악은 끝을 모르고 파멸로 치닫고 있습니다. 앗수르의 손과 발이 묶여버린 유다, 이제는 무엇까지 하는 줄 아십니까? 앗수르 그들이 믿는 신, 그 신이 얼마나 위대하길래 이렇게 전쟁에 능한가? 그들의 신전의 모습을 그대로 본따 옵니다. 이건 또 이렇게 열심히 하네요. 그들의 신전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치수를 재고 자세히 기록하여 유다에도 앗수르 신전을 그대로 옮겨다가 세우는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 제사장이라고 하는 자가, 제사장 우리아 왕 앞에 서서 왕이시여 이리 하면 안 됩니다. 죄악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외쳐야 할 제사장 우리아가 앞장서서 아하스 왕에게 아부하며 예, 예, 제가 그리하겠습니다.
웃시야 왕 때 제사장 아사랴는 왕의 잘못된 우상숭배를 온몸으로 막아서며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당당함과 기백을 보여주었지만 지금 우리아는 16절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모든 것이 평온할 때는 진정한 영적 리더십의 진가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폭풍처럼 역사의 회오리가 몰려올 때 먼저 믿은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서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죄악과 잘못된 가치관 앞에서 당당해야 할 것입니다. 우상숭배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내가 우리 집에 구체적으로 이상한 거 세워놓고 절하고 그 정도는 아닙니다 라고 할지는 모르지만 내 안에 하나님 계셔야 하는 그곳에 다른 무엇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사탄의 문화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 귀한 시간 청년들이 이렇게 나와 예배하는 모습이 저의 가슴을 뭉클하게 합니다. 조금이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겠다, 기도하겠다라고 다짐하고 앉아있는 청년들의 모습을 보며 우리 어른들이 사탄의 문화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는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며 기도해야 할 것이고 세상을 향하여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추석 명절 많은 가족을 만나서도 좋은 게 좋다고 신앙의 가치를 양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상의 잘못된 가치와 죄악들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지녀야 할 올바른 믿음을 행함으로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놓아야 합니다. 70인의 기도 용사들과 중보 기도 제목을 나누는 가운데 어제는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저희 집에 재활용 분리수거일은 화요일, 목요일, 주일입니다. 전날 보면 그득그득 쌓여 있습니다. 저의 중요한 역할은, 저희 집에서 중요한 역할은 제때제때 그리고 날짜 안 어기고 재활용 바로바로 내놓는 것입니다. 하루라도 두 번 놓치면 집안의 냄새가 가득가득합니다. 저의 역할은 잘 때맞춰 내놓는 것입니다. 새벽마다 보면, 특히 오늘도 그랬습니다. 가득 쌓여있던 그 재활용 쓰레기들이 깔끔하게 채워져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집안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내놓아야 하는 거죠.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죄악들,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에 대하여 내 마음이 끌리는 것들을 내놓아야 합니다. 내놓아야 합니다. 깨끗이 치워집니다.
깨끗이 치워집니다. 내놓지 않고 내 가슴 속에 우리 집안에 그냥 두면 냄새 가득하고 악취가 진동합니다. 밖으로 내놓으면 치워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내놓은 내 마음속에 더러워진 아하스 왕만 비난할 것이 아니라 혹여 모양만 다를 뿐, 정도만 다를 뿐 나도 크게 다르지 않다면 하나님 앞에 내놓고 회개하며 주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유다왕 아하스의 역사의 의미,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의 말씀인 줄로 깨닫습니다. 이 귀한 은혜가 우리 기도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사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귀한 교훈을 이 시간 바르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내 안에 우상으로 생겨놓은 그런 잘못들이 있다면 이 시간 모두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주님 주시는 귀한 은혜로 깨끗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죄악된 모습들은 감추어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모든 것 앞서 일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셔서 우리의 믿음이 온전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나가 살아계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온몸으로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